안녕하세요. 강남과 종로 파고다 어학원에서 마스터 첫문장, 마천문 강의를 하고 있는 라이언 큐입니다. 네, 오늘은 제18강 Present Tenses with a Future Meaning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제는 현재 혹은 현재 진행인데요. 미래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네, 해석을 잘 하셔야 되겠네요. Part A 보겠습니다. Present Continuous. 먼저 현재 진행인데요. 비동사와 동사 ing with a future meaning. 미래의 의미를 담고 있는 현재 진행을 보겠습니다. This is Ben's calendar for next week. 이거는요, 벤의 달력인데요. 다음 주 달력입니다. 핸드폰을 볼까요? 월요일 날은 2시에 테니스 치기. 뭐 화요일은 10시, 오전 10시에 dentist 치과 가기. 그리고 수, 목 일정 없고 금요일 날은 dinner with Ann 8 p.m. N이랑 저녁 8시 저녁 먹기. 자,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죠. 이제 이번 주, 아니 다음 주 일정인데요. 자, 이렇게 설명하시면 돼요. He is playing tennis on Monday afternoon. 그쵸? 그래서 바로 월요일 오후에는 테니스를 친다. He is going to the dentist on Tuesday morning. 저 화요일 오전에는 바로 치과를 간다. He is having dinner with Ann on Friday. 금요일에는 Ann과 저녁을 먹는다. In all these examples, Ben has already decided. 이 모든 예문의 공통점은 뭔지 아세요? 벤은 이미 결심을 했어요. 결정을 내렸고요. And arranged to do these things. 이러한 일을 다 주선을 했다라는 거죠. Arrange는 주선하다, 마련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런 거 다 준비를 해놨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일정대로 여러분께서 얘기를 하실 때는요. 지금처럼 바로 비동사에 동사에 ing 써가지고 진행형으로 쓴다는 것을 오늘 저와 배우시겠습니다. 다른 예문들 볼까요? 그래서 I am doing something 이라는 것은 지금 현재 하는 것이 아니라 내일이나 오늘 밤 그리고 미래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이 말의 의미는 I have already decided, 이미 결정을 내렸고 and arranged to do it, 그리고 그것을 할 준비가 되어 있다 라는 뜻입니다. Part 대화를 보겠습니다. A, B의 대화입니다. What are you doing? 까지만 하면은 지금 뭐해? 지금 뭐해? 라는 의미지만 여기에 이제 미래를 나타내는 Saturday night 이런 부사 덩어리가 들어가면은 미래를 의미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What are you doing Saturday night? 너 토요일 밤에 뭐해? 그래서 What do you do Saturday night? 이렇게 물어보지 않는다는 것 조심하세요. B는 그대로 항상 질문자의 시제를 맞춰주셔야 돼요. 그래서 I'm going to the theater. 나 극장에 갈 예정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I'm going to the theater.
두 번째 대화는요. What time is Kathy arriving tomorrow? Kathy가 내일 몇 시에 오지? 몇 시에 도착하지? At 10:30. 10시 30분에 I'm meeting her at the airport. 아, 공항에 마중 나가기로 되어 있어. 다이어리에 써놓은 거예요. 그쵸? Kathy를 공항에서 마중 나간다. 이런 식으로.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I am not working tomorrow. 아, 내일 난 일을 하지 않아. So we can go out somewhere. 그래서 우리 어디 좀 갈까? 데이트할까? 바람 쐬러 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내일 일하지 않는 것을 진행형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am isn't playing football next Saturday. Sam은 다음 주 토요일에 축구를 하지 않아. 아, he hurt his leg. 그가 hurt는 과거가 또 hurt거든요. 다쳤어 다리를. 이렇게요. 그래서 샘은 공식적으로 다음 주 토요일에 이제 축구를 하지 않겠다고 자기 일기장이나 이런 데다 써놓은 거죠. 아니면 친구한테 얘기를 했거나. 네, 그래서 미래에 여러분께서 몸을 하기로 되어 있는 것을 지금 말할 때는요, 진행형으로 쓸 수가 있어요. 때문에 이 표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 가지 예를 보여드릴게요. 보통 뭐 호텔 예약이나 콘서트나 아니면 저녁 식사 같은 거를 미리 잡아놓죠. 그래서 그거를 하겠다라고 할 때 이런 표현을 쓰는데요. 모던 패밀리의 한 장면입니다.
Today is Jay's birthday,
네, today's Jay's birthday. 네, 제이는 남편이에요. 그래서 제이는 오늘이 생일입니다. 그러면서
so I'm taking him to Hawaii for a whole week.
So I'm taking him to Hawaii for a whole week. 지금 그들은 LA에 있거든요. 근데 이제 다음 주에 일주일 동안 하와이로 여행을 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금처럼 I'm taking him to Hawaii. 아, 그를 하와이로 데려갈 것입니다. 미래지만은 진행형 쓰고 있죠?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항공편, 호텔 전부 다 예약이 끝났고 일정대로 다음 주에 가거든요.
Today is Jay's birthday, so I'm taking him to Hawaii for a whole week.
이렇게 실제 원어민들이 미래지만 진행형 쓴다는 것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자 그럼 돌아가서요. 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이제 비동사 ing는 미래를 의미한다라는 것. 아래 보시면은요. 이제 이 패턴 또한 앞에서 다룰 거지만은 쓸 수는 있어요. I'm going to do. 그래서 I am going to 동사 원형인데요. Is also possible in these sentences. 물론 가능합니다. So what are you going to do Saturday night? 토요일 밤 뭐 할 건데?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But, 하지만 the present continuous, 현재 진행형이 is more natural for arrangements. 어떤 약속, 뭐 준비 관련된 것을 얘기할 때는 보다 더 자연스럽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누구랑 약속 있어? 어디 뭐 콘서트 갈 거야? 아니면 뭐 파티가 있어? 이제 이런 얘기를 할 때는 진행형을 쓴다라는 것. 그리고 이제 앞으로 다음 시간에 19에서 배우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자세하게 볼 거고요. 그리고 do not use will. Will은 사용하지 마세요. Will은 앞으로 또 배울 건데 좀 더 포괄적인 이야기를 해볼 거거든요. Will은 여긴 어울리지 않습니다. To talk about 얘기할 때 what you have arranged to do. 어떤 일을 준비한 것에 대해서는 바로 will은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what are you doing tonight? 네, 오늘 어떤 일을 할 거야? 뭐 하기로 했어? 이럴 때는 what will you do? 라고 물어보지 않는다는 거죠. 네, 그래서 what are you doing tonight? 이라는 것은 어떤 계획에 대해서 얘기한다. Eric is getting married next week. 네, 결혼하려면 여러 가지 arrange 많이 해야 되겠죠. 준비도 많이 해야 되겠고 어떤 것도 마련해야 되겠고 그래서 이때도 진행형 쓴다는 거예요. Eric is getting married next month. 다음 달에 에릭은 결혼을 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will은 쓰지 않는다라는 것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럼 will은 어떻게 쓰는지는 잠시 기다려주세요. You can also use the present continuous. 또한 현재 진행 쓸 수 있습니다. For an action. 어떤 행동인데 이거 재밌어요. Just before you begin to do it. 아직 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그 행동을 하기 바로 직전에 쓸 수 있어요. 그 행동을 하겠다는 말이죠. This happens especially, 이러한 것은 일어납니다. 특히 with verbs of movement. 행동과 관련된 동사와 일어난다. 네, 보실까요? 뭐 go, 가다, come, 오다, leave, 떠나다 등등가요. 그래서 oh, I'm tired. 아, 너무 피곤하다. I'm going to bed now. 아, 나 이제 자러 갈래. 지금은 소파에서 TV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I'm going to bed now 하면은 가기 전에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아, 난 가고 있는 중이다가 아니라 아, 나 잘래. 그래서 just before you begin to do it. 그 행동 하기 전에도 진행형 쓸 수 있다. 그래서 얘들아, good night. 안녕. 이렇게요. 재밌죠? 그리고 티나, are you ready yet? 티나, 아직 준비 안 됐어. 하니까 티나가 yes, I'm coming. 나갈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지금 막 화장하고 옷을 입고 있는데 알았어, 갈게. I'm coming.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이럴 때도 원어민들은 진행형을 쓴다라는 것 중요합니다.
자, 그럼 Part B를 볼까요? Simple present I do. 지금까지는 동사 진행형을 봤는데요. 단순 현재 I do를 보겠습니다. With future meaning. 단순 현재도 미래 의미를 나타낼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you can use the simple present, 단순 현재를 쓸 수 있습니다. When you talk about schedules, programs, etc. 어떤 일정이나 프로그램, 시간표 관련된 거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본인 이야기보다는 좀 공식적인 거. 예를 들어서 for public transportation, 뭐 이런 교통수단 같은 거 있죠, 여러분들. 뭐 기차나 비행기 이런 표현들, 대중교통, 그리고 movies, 영화 상영 시간표 등등은 현재로 나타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My flight leaves at 11:30. 내 비행편은 출발한대요. 언제요? 11시 30분에. 내 비행기는 11시 30분에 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이때는 is leaving이 아니라 leaves라고 합니다. So I need to get to the airport by 10. 그래서 적어도 10시까지는 공항에 get는 도착하다라는 뜻이거든요. 도착해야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화도 여기에 포함됐죠. 단순 현재 What time does the movie begin? 그 영화는 몇 시에 시작하는데? 라고 할 때도 What time is the movie beginning? 하지 않습니다. It's Wednesday tomorrow. 내일은 수요일입니다. Tomorrow is Wednesday. 그죠? 내일은 수요일입니다. 이때도 마찬가지 it's being 쓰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냥 단순 현재. 이거는 뭐 당연하게 느끼시겠지만은 뭐 이런 말도 여기에 이제 해당이 되는 거예요. 네, 요일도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요. You can use the simple present, 단순 현재를 쓸 수가 있습니다. To talk about people, 사람에 대해서 언제요? If their plans are fixed, like a schedule. 맞습니다. 네, 어떠한 공식적인 일정처럼 뭐 여기 쓰는 것처럼 public transportation, movie, 영화처럼 그들의 계획이 정해졌을 때 이때도 단순 현재를 쓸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I start my new job on Monday. 네, 회사 간의 어떤 대화가 있었겠죠. 관계자들과. 그래서 공식적으로 잡혔고요. 나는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 월요일에. 이렇게요. 이때는 단순 현재가 옳다. 그리고 What time do you finish work tomorrow? 내일은 일이 몇 시에 끝나? 이렇게 얘기할 때도 고정되어 있는 이미 스케줄입니다. 그래서 do you finish로 쓰는 것이 옳겠습니다. 하지만 but을 잘 보셔야 돼요. But 하지만 the continuous 진행형이 is more natural, 보다 더 자주 쓰입니다. 일반적으로 for Is more commonly used, 더 공통적으로 자주 쓰입니다. For personal arrangements. 개인적인 일에 대해서. 개인적인 일들은 바로 진행형을 더 쓴다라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What time are you meeting Ann tomorrow? 내일 Anne은 몇 시에 만나? Anne을 만나는 것은 또 공식적인 뭐 회사상 어떤 일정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럴 때 개인적인 일이나 개인적인 업무는 바로 진행형이 어울린다라는 거죠. 조금 헷갈리죠. 그렇죠? 이 선이 명확하진 않거든요. 때문에 이런 것도 많이 여기 나온 예문 보시고 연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비교를 해볼까요? 왼쪽은 present continuous, 현재 진행이고요. 오른쪽은 단순 현재가 되겠습니다. So, what time are you arriving? 몇 시에 도착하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What time does the plane arrive? 비행편이 비행기가 몇 시에 도착하죠? 이렇게 다른 거예요. 그리고 I am going to the movies tonight. 저는 내일 밤 영화 보러 갈 겁니다. 라고 하지만 바로 공식적인 일정, 영화나 비행편 등은 단순 현재. The movie starts at 8:15 tonight. 오늘 밤 8시 15분에 영화가 시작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념 정리를 해봤고요. 여기 나와 있는 예문들 다시 한번 쭉 읽어보시면서 적어도 이 파트당 한두 개 정도는 여러분께서 완전히 외우셔야 됩니다. 네, 오늘은요, 진행형이고 단순 현재이지만 그 의미가 미래를 뜻하는 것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Bye.